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씨 직렬 교류 회로의 주파수 응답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항과 커패시터가 직렬 연결되어 있으며 그냥 교류 전원이 딱 하고 연결되어 있지? 자, 그랬었을 때 전체 임피던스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Z는 어떻게 나올 수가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바로 R 하면은 마이너스 하면은 오메가 C분의 일 J다라고 나올 수가 있겠지. 오메가 C분의 일 J. 그치? 자, 그래 놓고 그럼 전체 전류는 어떻게 한다고 하죠? I는 바로 전체 임피던스에 대해서 전압이 돼야 되겠지. 자, 전체 임피던스는 얘, 얘다. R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 J분의 V는 브이에스 각도 영 도가 된다. 자, 그래 놓고 이 친구는 루트 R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C분의 일의 제곱 각도 아크 탄젠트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은 R분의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이 돼야 되겠죠. 그래 놓고 브이에스 각도 영 도라고 잡을 수가 있겠지. 자, 그리고는 여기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에서 이 오메가 부분을 바로 앞으로 빼낼 수가 있습니다. 왜? 아크 탄젠트는 바로 홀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빼낼 수가 있다고. 알겠습니까? 자, 그래 놓고 바로 어떻게 나올 수가 있어요? 라고 하시면은 I는 브이에스를 루트 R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C분의 일의 제곱에 그러면은 각도 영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크 탄젠트니까 플러스 아크 탄젠트 R분의 오메가 C분의 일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 그쵸? 자, 그랬었을 때 여 친구가 다른 말로 뭐야? 얘가 I의 F. 근데 여기 오메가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귀찮으니까 여 친구들을 전부 다 이 파이 F로 바꿀게요. 이 파이 F, 이 파이 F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지. 이해했냐? 이렇게 이 파이 F C분의 일. 아, 참 내가 이렇게나 못 쓰다니. 이렇게 쓰는 게 낫겠지. 그죠? 왜? 오메가는 이 파이 F니까. 이해죠? 자, 그럼 이 아이에프가 뭔데? 이 아이에프가 전류의 크기 함수라고 하는 거야. 주파수에 따른 전류의 크기 함수. 자, 그럼 이제 이걸 극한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극한으로. 그래서 아이에프라는 놈이 두 가지로 나뉘어. 첫 번째는 F가 양의 영으로 다가올 때, F가 무한대로 다가올 때, 이렇게 두 가지로 있어. 자, F가 영의 플러스로 하게 되면은 이때 이 <clears throat> 뭐야, 용량 리액턴스, 즉 오메가 C분의 일이 무한히 커져. 그러면은 아, 전류의 크기가 분모가 무한히 커지기 때문에 이 친구 아이에프는 어디로 다가가게 된다? 영으로 다가가는데 이 전류의 크기잖아? 항상 양수인 거야. 항상 양수인데 영으로 다가간다. 영에 영보다 큰 쪽에서 다가오겠지. 이해지? 자, 그 다음에 F가 무한대로 갈 때 보자. F가 무한대로 가게 된다면은 바로 이 캐, 커패시터의 용량 리액턴스가 바로 무한대분의 상수꼴로 작아져. 그래서 R분의 브이에스꼴로 다가가게 된다. 아이에프는 R분의 브이에스꼴로 다가가는데, 자, 전류의 크기 여식이랑 여식 중에 누가 더 커? 얘가 분모가 더 작으니까 더 크지. 여 친구는 분모에 이 제곱만큼 더해져 있으니까 여 친구가 더 작아, 전류의 크기 함수. 그래서 아, R분의 브이에스보다 작은 쪽에서 무한히 다, 다가가겠구나. 이렇게 R분의 브이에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이거 이해됐지? 자, 그래 놓고 그럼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요? 아름답지 못하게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 자, 얘가 다른 말로 뭔데요? 목표값 F를 무한대로 보낼 때 아이에프는 R분의 브이에스로 다가가겠지. 이 친구는 R분의 브이에스가 된다. R분의 브이에스. 자, 그래놓고 전류의 크기 함수는 바로 이렇게 그려줄 수가 있겠지. 이렇게 증가하다가 점점 점점 R분의 브이에스를 향해서 쫙 다가가는 여따위 꼴로 변신할 수가 있다. 자, 얘가 다른 말로 뭐예요? 아이에프가 돼야 되겠지. 이해지? 자, 그 다음에는 또 마저 봐야 되는 거. 이번엔 이렇게 선을 하나 긋자. 선을 그었는데 이 빨간색 전류곡선이랑 파란색 상수함수 있죠. 이때 상수함수는 바로 이겁니다. I는 루트 이분의 Imax가 돼야 된다. Imax는 다른 말로 뭐죠? 전류 크기의 최대값. R분의 브이에스 넣어주면 되겠지. 왜? 커패시턴스가 바로 이 녀석의 용량 리액턴스 있잖아. 저항효과. 얘가 영이 되면은 결론적으로 전류의 최대값이 나올 거 아니야. 그 전류의 최대값은 바로 브이에스를 R로 나눈 거. 그래서 루트 이 해놓고 R분의 브이에스가 돼야 되겠지.
이해지? 자, 그리고는 또 이렇게 상수함수랑 전류곡선이랑 이 교점 보이죠? 이 교점을 봐야 돼. 이 교점에 대해서 이 주파수가 차단 주파수가 될 거고, 그 다음에는 또 대역폭이라는 걸 내가 또 저번에 설명해 줬는데, 대역폭. 대역폭은 bandwidth다. Bandwidth. 자, 대역폭은 바로 전류가 최대 전류값의 칠십 점 칠 퍼센트 이상이 되게 하는 주파수 범위라고 한다. 그래서 차단 주파수가 대역폭의 임계점이라고 설명을 해줬다. 자, 전류가 바로 최대 전류값의 칠십 점 칠 퍼센트 이상이 되게 한다는 말은, 아, 빨간색 곡선이 이 상수함수 파란색보다 위쪽에 있게 하는 주파수 범위를 말해. 그래서 차단 주파수를 경계로 요 영역이 바로 대역폭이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쭉 가는 이 녀석이 비더블유 대역폭이다라고 하는 거겠지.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알씨 직렬 교류 회로에 바로 차단 주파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고, 그럼 대역폭까지 한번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라잉. 자, 알씨 직렬 교류에서는 결론적으로 전류의 크기가 다른 말로 뭔데? I는 바로 브이에스를 루트 R의 제곱 플러스 이 파이 F C분의 일의 제곱이라는 이 전류의 크기 함수와, 그 다음에는 I는 바로 루트 이분의 imax라고 하는 이 상수함수 보이죠? 이 친구는 루트 이 곱하기 R분의 브이에스, 이 상수함수와 전류의 크기 함수의 교점을 이용해서 F를 구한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다른 말로 뭐죠? 루트 R의 제곱 플러스 이 파이 F C분의 일의 제곱분의 브이에스는 바로 루트 이 알분의 브이에스 이렇게 나와주면 되지. 자, 근데 분자가 같으니까 분모만 비교해주면 된다. 분모 양변을 제곱한다. 그럼 R제곱 플러스 이 파이 F C분의 일의 제곱은 이 알의 제곱이 되면서, 아, 요렇게 요렇게 여친구 R 제곱이 된다. 자, 양변에 루트를 씌웁니다. 루트. 그러면은 이 파이 F C분의 일은 어차피 양수값이므로 R이다. 자, 몇 대 나오는 거 다른 말로 뭐야? 에프씨는 바로 이 파이 알씨분의 일이다라고 하는 헤르츠 값 하나 나오겠고, 그럼 오메가 C는 이 에프씨에다가 이 파이를 곱한 알씨분의 일로 라디안 per sec로 나오겠지. 이해하셨습니까? 자, 여친과 다른 말로 뭡니까? 알씨 직렬 교류 회로의 차단 주파수가 되는 거라고. 자, 다시 뭐라고? 얘네 두 개가 알씨 직렬 교류 회로의 차단 주파수가 된다. 자, 그 다음에는 헤르츠랑 라디안 per sec로 나오기 위해서는 항상 말하죠. 바로 R이라고 하는 녀석은 옴이 돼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C라고 하는 녀석은 capacitance는 무조건 패럿 단위로 나와야지. 바로 차단 주파수는 하나는 헤르츠, 그 다음에 한 놈은 라디안 per sec로 나오게 된다고 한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또 이제 대역폭을 설명해 줄 건데, 알씨 직렬 교류 회로의 대역폭 내놓고 이제 앞으로 넘어가 보자. 앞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대역폭은 결론적으로 이 빨간색 곡선이 파란색 곡선보다 위에 있도록 하는 곡선이나 직선이지, 파란색 직선보다 위에 있도록 하는 주파수 범위가 대역폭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주파수가 바로 차단 주파수 에프씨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에만 이게 다 성립이 되는 거니까, 즉 알엘 직렬 교류 회로의 대역폭과는 다르게 알씨 직렬 교류 회로의 대역폭은 무한히 쭉 뻗어나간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알씨 직렬 교류 회로의 대역폭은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시면은 바로 F랑 에프씨랑 비교를 했을 때 F가 크거나 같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고, 또는 오메가랑 오메가 C를 비교하면은 오메가가 더 크거나 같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지. 여기에 바로 뭐냐면은 알씨 직렬 교류 회로의 대역폭이라고 한다. 두 개는 일단 알아놓으세요. 알겠습니까?